자, 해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백십팔 페이지에 오 번하고 팔 번 한번 볼 텐데, 어, 이거 두 문제도 보면은 굉장히 자주 나오는 패턴이니까 좀 잘 인지를 하시길 바라고요. 자, y는, y는 오 번부터 볼게요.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그 다음에 y는 이분의 삼 엑스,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얘와 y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y축이야. 어, 얘와 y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넓이를 구하시오 이랬어. 그러면 이거는 방법이 없어요. 그냥 어떻게 하냐면 그래프를 두 개 다 그리는 수밖에 없지. 맞지? 그래프를 그려볼게. 음. 그러면 첫 번째 그래프부터 그려보면, 자, 봅시다. 자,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쫙 이렇게 해서. 자, 여기가 x축이야. 맞지? x축. 이 y는 영식이지, 맞지? 요 y축, 어, 요거는 y축. 이거는 x는 영식인 거고, 맞지? 자, 그러면 첫 번째 그래프부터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얘는 x절편이 얼마지? x절편, 지난 시간에 배웠다시피 y가 영일 때 x의 값이야. 얘가 영이었다 치면 얘는 x는 당연히 뭐가 돼? 이가 될 거야. 맞지? 이. 이. 맞아요? 어. 자, 그 다음에 y절편은 노출이 돼요. 왜? x가 영일 때 y의 값이니까 그대로 이가 되겠네. 맞지? 이. 그러면 내가 뭐라 그랬지? x절편하고 y절편을 이어주면 된다고 얘기했어요. 맞죠? 그러면 그래프가 어, 요렇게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루어지겠네. 맞지? 자, 그럼 두 번째 그래프도 한번 그려보면 어, x절편, y절편 구하는 건 똑같아요. 자, y가 영일 때 x의 값이니까 얘는 이가 되겠네. 똑같아요. 이. y절편은 얼마가 되니? 어, x가 영일 때 y의 값이니까 그대로 노출이 되잖아. 뒤에 있는 거 맞지? 마이너스 삼이면 이렇게 되겠네. 어, 그러면 이렇게 되겠지, 맞지? 오케이? 그러면 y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넓이니까, 맞지? y축으로 둘러싸여 있는 넓이는 요만큼이 되겠네. 맞아? 어. 자, 그러면 이제 길이를 한번 따져볼게. 자, 얘는 길이가 얼마가 되지? 어. 요만큼 두 칸, 요만큼 세 칸이니까 오잖아. 길이는 마이너스 없습니다. 맞죠? 길이는 마이너스 없잖아. 너 키 얼마냐 물었는데 나 키 마이너스 백오십이요 이렇게 얘기 안 하잖아요. 맞죠? 어. 길이는 요만큼 두 칸, 요만큼 세 칸. 요만큼은 길이가 얼마지? 어, 이가 되겠네. 그러면 오 곱하기 이 나누기 이에서 오 곱하기 이 삼각형 넓이 구할 줄 아시잖아요. 맞죠? 이분의 일 이렇게 해서 오 번의 정답은 어, 오 번이지? 오 번의 정답은 오가 되겠네. 맞지? 어, 그러니까 답은 이 번이에요. 맞죠? 이 번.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맞지? 오케이. 자, 팔 번 한번 볼게요. 어, 팔 번 또 고등학교 가도 진짜 많이 나와요. 자, 팔 번 한번 볼게요. 음, 팔 번 한번 보면 오 번은 했고요. 음, 오 번은 했어. 자, 그 다음에 팔 번 한번 보면 어, 세 점, 어, 일 콤마 삼, 이 콤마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삼 콤마 K, 얘가 한 직선 위에 있대. 한 직선. 한 직선 위에 있다는 말은 무슨 얘기냐 하면, 잘 봐. 자, 예를 들어서 이런 직선이 있다 이거예요. 맞죠? 어, 그러면 얘가 어, 일 콤마 삼이 되는 거고, 그 다음 얘가 이 콤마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고, 얘가 뭐 삼 콤마 케이였다고 칩시다. 맞아? 어. 자, 그러면 한 직선 위에 있다는 말은 뭐야? 이 세 점은 모두 뭐가 같다는 얘기야? 기울기가 같다 이 말이야. 한 직선 위에 있다는 말은 기울기가 모두 같다 이 뜻입니다. 자, 그럼 우리 기울기 구하는 거 배웠잖아. 어떻게 했죠? 자, x 증가량분의 y 증가량인데 어떻게 한다? 뒤에 x에서 앞에 x 뺀 거 분의 뒤에 y에서 앞에 y 뺀 거, 이게 바로 기울기잖아. 맞지? 어, 그러면 자, 확실히 이거 두 개로 기울기를 구할 수 있잖아. 그럼 얘는 어떻게 되지? 오케이. 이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이거랑 얘랑 얘 하든 얘랑 얘 하든 그건 마음대로 하면 돼요. 자기 마음에 드는 거 아무거나 고르면 돼. K를 구해야 되니까 얘는 무조건 써야 될 거고, 맞지? 어, 나 얘가 마음에 들어. 그럼 얘로 하면 돼요. 나 얘가 마음에 들어. 얘로 해도 돼. 근데 나는 이걸로 할게. 왜냐면 삼 빼기 이가 일인 것 같거든. 쉬운 걸로 풀면 돼요. 그러면 나는 이 점과 이 점으로 할 건데, 뒤에 x에서 앞에 x 빼고 삼 빼기 일, 뒤에 y에서 앞에 y 빼면 돼요. k 빼기 빼기 일 이렇게 하면 되겠지? 어, 그럼 얘도 일이고, 어, 얘 미안해. 요 이네, 맞지? 어, 쏘리. 요도 일이고, 맞지? 어, 요렇게 되니까 얘는 없다고 보고요. 맞죠? 마이너스 사는 k 플러스 일이 되니까 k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맞죠? 오케이. 그럼 k 값 구해졌죠? 오케이. 해설 강의 여기까지 하고요.